젠틀맨플라워 공육 대회를 아주 멋진 경기력으로 장식해준 김동현 선수, 김동현C 모시겠습니다. 김동현 선수란, 김동현이란 이름 자체가 워낙 예전부터도 많은 좋은 선수들이 있었고, 근데 또 본인이 약간 부담감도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나는 김동현으로 태어났는데 앞에 다른 김동현 선수들이 잘했단 말이죠. 이 부담감이 경기 전에 좀 없었나요? 프로 데뷔 전에요?
부담감은 있었지만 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해가지고 유에프씨 챔피언을 먹을 겁니다.
박수 좀 쳐주시죠.
젠틀맨 플라워에서 유에프씨 챔피언을 외치는 김동현 선수입니다.
네, 김종필 선수도 멋있는 경기 보여줬고, 김동현, 김 앞으로 향후 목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제가 사실 김동현 선수들 중에서 외모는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.
방금 피 튀기는 경기 멋지게 경기 보여주는 것 이외에도 다른 욕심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아닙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김동현 B 선수가
그 부분도 좀 말씀해 주시죠.
네, 다른 욕심이라고 하면
그 중에서는 제일 멋지지 않나.
저는 C 선수가 제일 멋지게 생긴 것 같은데.
일단 유에프씨 챔피언을 먹고 예능을 출전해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아, C 선수는 아닙니다.
예를 들자면 어떤 걸까요?
<laughs>
어, 예능 프로그램은 뭐 좀 많지 않습니까?
지금 들리는
그런데 저도 많이 말을 잘하기 때문에 한번 욕심 내보고 있습니다. 예.
아까 인터뷰 전에 한 분을 외쳤어요. 누굴 사랑한다고. 한 번 더 외칠 수 있을까요? 하나, 둘, 셋.
아, 누군가요?
도윤이 형, 재욱이 형, 감독님 사랑한다!
김동현 씨 선수였습니다. GFC.